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특파원 대담, 저희가 김민석 특파원님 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게 작년 말부터요, 올 초까지 항공 쪽에서 이슈가 많습니다. <laughs>
아, 예. 이게 KF-22가 사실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있는데 KF-22 자체로 이슈도 있고 이제 KF-21이 본격적인 생산 단계에 갔으니까 그 이슈도 있고 이제 KF-21 다음에는 뭘 해야 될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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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 이슈도 있어서 오늘은 KF-22 다음에 뭘 해야 될까?
네.
요런 고민에 대한 주제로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이제 카이가 차세대 헬기를 내놨습니다.
네.
차세대 헬기. 굉장히 놀라운 모습이었는데요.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런 <laughs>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XUH라는 차세대 헬기 계획을 카이가 새로 공개를 했는데요.
예. 그럼 Next Utility Helicopter라는 뜻이에요.
맞습니다.
네,
예. 아, 넥스트가 expansion, <laughs> 죄송합니다.
예. 제가 Next나 Expedition이나.
Expansional Utility. <laughs> 네.
<laughs> 네.
원래 이런 차세대 수직 이착륙 항공기 계획이 있었으나 부분적인 연구만 있었고 이제 조직화되지 못했는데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정부랑 국방부에 이 사업을 하겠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이 사업을 하려면 어떤 어떤 계획을 세워야겠다. 그리고 이 사업을 위해서 뭘 어떻게 하겠다 이런 구체적인 계획이 이번에 처음 나왔습니다.
아, 예. 예. 아, 그래요.
배경 설명부터 먼저 필요한데 기본적으로 T-52 F-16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20년 뒤에 등장하게 돼서 우리가 미국의 20년 뒤를 따라가서 T-52 만들었고 KF-21 역시도 F-22가 등장한 지 사실은 20년 뒤에 시작이 된 <laughs> 개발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여러분, <laughs> F-22가 의외로 여러분 2002년인가 그때, 예, 예, 그랬었죠.
예. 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사실 한국의 항공사업이 미국의 20년 뒤를 따라잡고 이런 과정을 거쳤다면 이번에 카이가 XUH 개발 계획을 공개한 거 보니까 이 기간을 20년에서 10년으로 단축한 이런 야심찬 개발 계획을 내놔서 와, 이 약간 국뽕이 차오르면서도 와, 이거 잘할 수 있을까?
네. 10년으로, 아. 네. 네. 네.
잘하려면 어떻게 될까? 걱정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예. 자, 근데 제가 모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어디서 많이 봤다고 <laughs> 제가 그랬는데, 이게 록히드 마틴의 파라 모델이 있어요. 이게 차세대 공격 정찰 헬기인데, 이 파라 모델은 그 레이더 X하고 굉장히 유사하다는 걸 제가 느꼈었거든요. 특히 이제 그 꽁무니에 이제 추진용 프로펠러가 따로 있는 것 같은 그런 게 있었는데, 우연일까요, 이게?
정확하게 말하면 XUH는 파라 사업과 관계가 있는 것이 아니라 플라라, FLRAA 요 사업과 관계가 있어서 이거를 혼동하면 안 되고요.
네. 네. 그렇죠. 플라라하고 있었죠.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파라는 망했잖아요.
망했죠. 홀라당 망했죠. 이게 그냥 취소시켜버렸거든요.
예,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XUH는 미국의 플라라 사업을 모방을 하거나 이 영향을 받아가지고 미국의 플라라 사업에서 만드는 V280 벨러랑 공동작전할 수 있는 그리고 동등한 성능의 헬기를 2040년까지 완성하는 것이 큰 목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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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벨로는 틸트로터기잖아요.
예, 현재 이제 카이는 Tiltrotor, 그 다음에 이중반전 pusher, 그 다음에 복합형이라는 세 가지 모델을 모두 기본 설계나 이런 것을 하면서 세 개 중에서 뭐가 제일 좋을까 이런 선택과 고민을 하는 상황입니다.
결국은 벨러하고 비슷한 형태로 가지 않을까요?
카이의 발표를 정확하게 들어보니까 세 개의 회사 국제 공동 선행 연구를 하고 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어떤 내용인지 들어봤는데 일단 플랫폼 동체의 크기와 길이는 동일하게 한 채로 요거를 세 가지 방식을 위해서 세 가지 회사랑 설계 협업이나 자료 교류를 하고 있다.
음. 음.
SB1 디파이언트나 레이더 X를 만든 시콜스키 록히드 마틴 헬리콥터, 그 사람들이랑 협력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V280 벨러를 만든 벨, 마지막으로 이제 레이서 혹은 X2라고 하는 그 차세대 헬기를 만드는 에어버스 헬리콥터, 요 세 개 나라의 세 개 회사들이랑 자료를 교환하고 공동 연구를 해서 지금 세 개의 모델이 다 만들어진 겁니다.
예. 음. 음. 제가 굉장히 지금 복잡한 심경이 든 게 뭐냐면, 일단은 형상만 보면은 벨러를 따라가야 되는데 또 카이는 록히드 마틴하고 또 관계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건 또 미묘하거든요, 굉장히.
거기다가 수리온은 사실 에어버스랑 같이.
에어버스와 관계가 있죠. <laughs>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듯이 카이가 이제 연구개발과 이런 그 국산화 사업을 하면서 이 세 개 회사는 모두 다 연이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 연 경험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런 공동 연구를 차세대 헬기 연구를 할 수 있었던 거죠.
근데 제가 이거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미국이 이제 차세대 헬기 사업 선정하면서 벨러가 승리를 했잖아요. 근데 벨러가 승리했던 여러 가지 원인 중에 하나가 일단은 수송 능력하고 속도가 약간 훨씬 앞섰었거든요. 그다음에 그 행동 반경도. 왜냐하면 틸트 로터기 때문에. 근데 이중반전 로터의 pusher 타입은 태생적으로 성능이 굉장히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 세 가지 방식 모두 다 일단 미국의 플라라 사업의 그 요구도는 만족할 수 있다.
네.
다만 시콜스키 헬리콥터랑 벨과의 경쟁에서 여러 가지 승리, 승패의 결점이 있었는데 tiltrotor가 훨씬 빠르고 항속거리가 길고 요거는 맞는데 요거뿐만 아니라 이제 시콜스키가 약간 실수를 한 게 그 MOSA라는 개념이 있어요.
ROC를 만족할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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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좀 너무 어려운 그 군사적인 용어라 가지고 modular architecture라 해가지고 이제 앞으로 미래 무기들이 점점 발전을 하려면 민간 장비 같은 거 쉽게 꽂고 쉽게 말해서 아키텍처로 해가지고 뭐 민간에서 아이폰을 사용해서 컴퓨터에 그 자동차에 넣는 오토플레이를 된 것처럼 헬기와 무기에도 이런 모듈형과 아키텍처 이런 IT 구조적인 측면을 많이 강조를 했는데 SB1 디파이언트 시콜스키께 요것도 좀 부족했다.
아. 좀 쉽게 좀 설명해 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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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방형 아키텍처를, 예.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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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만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세 가지 모델을 만든 거를 카이가 요 세 개의 항공기를 모두 다 만들겠다는 게 아니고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할 게 중요하고 그 선택이 올해 안에 이루어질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올해 안에 이루어지는 거군요.
네. 그리고 이 선택은 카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예. 그럼요.
한국 육군과 국방부, 그 다음 방위사업청들이 아, 차세대 헬기는 이렇게 방향을 가겠다 이렇게 결정을 내려주시면 카이가 거기 맞춰가지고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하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분위기상 어떤 타입이 될 것 같습니까?
한미연합사령부에서 이제 미국군의 플라라 헬기, 그러니까 V280과 같이 작전을 하려면 Tiltrotor가 가장 좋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죠. 예. 그 생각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다만 이 장단점이 좀 있어요.
<laughs> 예.
그 벨 시코르스키 그 이중반전 로터라든가 아니면 에어버스의 복합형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장점이 있어요.
네. 네. 네.
둘 다 헬기에 더 가깝잖아요.
그렇죠. 헬기에 가깝죠.
그래서 헬기의 장점, 수직 이착륙 이런 것들은 헬기에 더 가까운 조종 방식이고, 벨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아 이거 좀 헬기 조종사가 하기 어렵지 않을까?
아, 네. 예. 네.
저거 비행기 아니야?
네.
요런 것들이 없잖아 있긴 있어요.
비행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주기 면적도 좀 크고 뭐 그런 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수직 이착륙 할 때 혹시 헬기형 대형 로터가 있는 것보다 불안한 거 아니야?
<laughs> 네. 네. 네.
이런 것들도 있긴 있어요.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파라가 취소되고 플라라만 살아난 거에 우리가 헬기 개발하는데 어떤 좀 참고점이 될 것 같거든요.
파라가 취소된 거는 크게 두 가지 사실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헬기가 생존성이 문제가 있다는 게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 때 너무 잘 알려졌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도 나름 세계 최강 중에 하나인 그 엘리게이터 러시아의 공격 헬기, 저도 좀 멋있어가지고 팬이었는데 우수수 떨어지잖아요.
네. 네. 카모프가 갔는데. 네. 네. <laughs> 네, 네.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 무인기가 발달하고 드론이 발달한 시대에서 파라의 임무가 경공격 정찰 호위거든요.
음. 네.
정찰 임무를 굳이 그걸 맡겨야 되겠는가?
유인 말고 그냥 무인으로 하든지 아니면 유무인 복합으로 가든지.
그리고 유무인 복합으로 간다면, 그러니까 파라의 경우에는 정찰 임무를 튜브에서 발사하는 무인기를 사용해가지고 안전하게 정찰한다는 건데, 그런 개념이면 그냥 유틸리티 헬기에다가 장착해도 생존성의 차이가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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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거 LLH 사면 돼요.
그렇죠?
<laughs> 우리 거 LLH 사면 돼요.
<laughs> 예, 혹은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지금 이제 블랙호크나 이런 수송 헬기에다가 그걸 달아가지고 정찰 임무 써도 경공력이랑 그 차이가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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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라와 플라라의 핀트가 좀 안 맞은 게 있었어요.
아, 뭔가요? 요게 중요할 것 같은데.
예. 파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후보군이 이제 벨의 인빅투스랑 레이더 X인데, 이 둘 다 이 기존의 인빅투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헬기랑 비슷하고 레이더 X 같은 경우는 이중반전 헬기인데, 플라라가 먼저 선정이 됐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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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V280으로.
네.
자, 아까 전에 말한 파라의 목적을 제가 설명했을 때 호위가 있잖아요.
그렇죠.
플라라의 V280 T 트로트기를 호위를 해야 되는데, 어머, 후보 기종 두 개 남은 게 둘 다 속도가 더 느리네?
속도가 더 느리죠.
빠른 애들은 속도가 느린 애가 호위를 어떻게 해요?
<laughs> 아, 그러니까요.
요것도 좀 문제가 있었어요.
아, 그렇군요.
네, 네,
결국 그렇게 해서 야, 이것저것 다 안 되니까 접어버리자.
네,
아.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얘기 있습니다. 파라는 취소됐지만 이제 플라라를 기반으로 한 장거리 공격 헬기 계획은 아직 살아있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그렇다면 쉽게 말해서 V280 벨로를 이제 여기다 이제 중무장화 시킨다는 얘기인가요?
정확한 요구도가 나온 건 아닌데, 벨이 이미 선제적으로 V280을 만들 때 그 스텔스 형상 설계랑 내부 무장창을 가진 무장 공격형을 설계한 바 있고, 아마 이제 그 블랙호크도 Armed 블랙호크라는 게 있다는 걸 아실 거예요.
네. 예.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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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블랙호크 헬파이어 미사일과 기관총을 발견한 그런 거랑 같이 공격 헬기가 아닌 수송 헬기 기반의 그 무장 헬기로 이제 차세대 헬기가 바뀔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렇다면 만약에 이런 추세대로 나간다면 앞으로 전문 공격 헬기보다는 이런 걸 활용한 무장형 건십이 앞으로는 이게 대신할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되나요?
무인 헬기가 아직 정확하게 이제 많이 나온 건 없어요. KF-21이나 뭐 이제 6세대 전투기는 이제 로얄 윙맨을 해가지고 호위를 한다, 무인기를 한다는데 그거 개념이 어떻게 나온 것도 봐야 되고, 다만 기술들이 아무래도 이제 드론을 사용하는 게 많아지니까 그 호위 무장 드론이 있던가 아니면 수송헬기 자체에서 발사할 수 있는 드론이 있던가 이런 둘 중에 하나인데, 아무래도 수송헬기 공간을 활용하는 게 이런 때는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아. 그렇죠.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굉장히 많은 영감을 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이상 공격 전문 헬기로서는 그 전장에서 생존성이 굉장히 큰 문제가 된다. 그렇다면 이제 유무인 복합을 이런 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렇다면 수송 능력이 훨씬 큰 요런 헬기를 활용하는 게 훨씬 여러 가지 면에서 좋지 않을까.
예, 왜냐하면 수송헬기 공간을 활용해서 드론을 발사하거나 이제 유무인 복합에 맞는 무기를 탑재하고 이런 것이 가능하니까요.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 지금 카이가 만들고 있는 해병대 상륙 공격 헬기가 그럼 컨셉이 맞다는 얘기인데.
약간 고릴라 같이 생겼지 사실은 저는 방향성이 맞다고 생각하고요.
네.
이제 그것도 유무인 복합으로 해서 지금 현재 튜브 발사식 무인기를 개발하고 있다는데, 미국도 블랙호크라든가 아니면 이제 코브라 헬기 이런 데다가 도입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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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해병대 고위 관계자들한테 여쭤봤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아쉬워하는 분들도 몇 분 계시더라고요.
아, 이게 사실 내탄 성능이 좀 떨어지니까 거기에 불안한 건 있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걸 지적하시더라고요.
예.
이거 23mm 날라오는데 이거 못 막으면 어떡하지라는 얘기부터. 예, 그래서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카이의 차세대 헬기 영상이나 뭐 이런 사진 같은 이런 컨셉은요, 그냥 컨셉의 일환으로만 우리가 이해하는 게 맞겠죠? 그렇게 되면?
아, 저는 그거보단 좀 본격적이다.
아, 더 본격적이다.
왜냐하면 지금 카이가 발표한 이 세 가지 디자인과 이런 공개한 것 중에서 카이가 지금까지 열심히 차세대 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연구를 했습니다.
아. 네.
이런 성과를 발표한 것도 있지만 앞으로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로드맵과 계획을 공개해서 아, 이거는 이제 본격적으로 추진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여수에 있는 항공우주학회 세미나에서 이제 이야기를 들은 바로는 우리 차세대 헬기가 바로 나오냐 이게 아니고 거의 한 20년 가까운 시간이 걸리는데 무기 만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니까 지금부터 달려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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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것들을 카이 관계자로부터 들을 수 있었습니다.
아, 그랬군요.
그 KUH 수리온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걸 만들까 말까? 이런 그 소요 결정을 난 뒤 5년 뒤에 실제로 이제 본격적으로 개발을 했고, KF-21은 만들까 말까 이런 소요 결정 이제 만들자 했는데 실제로 제작할 때 13년이 걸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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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카이를 경험을 했으니까 아, 지금 뭐 나중에 나온다고 지금 안심하고 있을 게 아니라 지금부터 먼저 계획을 쫙 세워놓고 정확하게 딱딱딱 가야지 이게 원하는 시점에 나올 수 있다.
네. 빨리 해야 된다.
요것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렇다면 이게 뭐 시기하고 들어가는 예산 이런 것도 뭐 대충은 나왔을 것 같은데요.
예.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래서 카이가 말하기로는 올해 안에 그래서 세 가지 방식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목표 바로 실제 비행기로 만드는 게 아니라 technology demonstrator 기술 실증기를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네네.
이 5,000파운드 2.5톤의 무인 헬기에다가 개발하고 있는 차세대 헬기 방식, 뭐 tiltrotor나 이런 걸 적용을 해서 먼저 만들어 띄워보자. 그리고 그게 2031년이래요.
아, 2031년.
그래서 2031년이 되면 TRL, technology level을 설정하는 그런 단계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6이나 7 되면 이제 완성이고 5 이하면 아 이거 못 만들어에 가까운 상태인데 무인 시제기를 2031년까지 만들어야지 우리가 6단계로 넘어가서 이제 10년 동안, 그때부터 이제 10년 동안 개발을 시작해서 완성할 수 있다.
예, 예. 네. 아.
근데 요것도 2026년부터 개발이 들어가야 되고 올해부터 이걸 개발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미리 결정해놔야 돼요.
예.
그래서 지금부터 스텝이 꼬이지 않아야지 2040년까지 계획이 이제 스텝이 딱 맞게 되는 거죠.
예. 그럼 이게 어쩔 수 없이 이 정도 대규모 사업이면 이제 정부 예산이 들어가야 되는데 한 얼마 정도 들어가나요?
네. 카이에서는 이제 공식적으로는 KF-21 개발비와 비슷합니다.
한 8조요, 그럼?
예, 다만 V280 벨러가 2030년대부터 나오고 우리는 이제 2040년대부터 10년 쫓아가서 가겠다는 거니까, 이러니까 일단 돈이 많이 드는 것과 인력이 많이 드는 건 사실이고, 두 번째로 앞서 말했듯이 지금 카이 자체는 기본 설계를 세 가지 방식으로 다 모두 다 정해놨는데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빨리 선택해야지 하나에 대한 집중해서 그게 필요한 기술들이 뭔지 연구하고 예산도 잡고 이럴 수 있는데 현재로는 해외 업체에다가 이거 돈 얼마나 될까 이렇게 물어봐도 아 니네들이 정확하게 요구하는 바랑 이런 거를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말해야지 우리도 예산에 대한 예측을 해줄 수 있어.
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구체적으로.
이렇기 때문에 KF-21 개발비와 비슷하다는 것은 KF-21이 우리 국가적인 R&D 노력을 위해서 노력한 것처럼 이 XUH도 그 정도의 노력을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중요한 것을 하나 빼먹었는데요.
네. 네.
KF-21이라든가 T-50 같은 경우, 그리고 수리온 같은 경우에도 다 엔진은 수입해서 쓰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수입했었죠.
예, 이 XUH는 또 한 가지 우리 항공산업에서 또 큰 도전인 게 처음 개발할 때부터 국산 엔진을 다는 걸 목표로 합니다.
국산 엔진이요? 어우, 굉장히 놀랍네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지금 국산 제트 엔진을 만든 거 있을 뿐만 아니라 국산 터보샤프트 엔진을 또 만들고 있어요.
있네. 터보샤프트. 아.
일단 첫 번째 목표로는 저희 우리 중고도 무인기 있잖아요.
네네네. 네.
거기에 사용되는 엔진을 국산화해서 1200마력급을 만드는 게 단기 목표이긴 한데 앞으로 장기 목표로 7000마력급 터보샤프트 엔진.
네. 7,000마력급. 아.
요거를 이제 십몇 년 만에 만들게 되면 XUH에다가 엔진 두 개를 실어서 2040년에 완성이 될 때 모든 것이 다 국산인 그런 차세대 헬기, 요렇게 완성이 되는 것이죠.
네. 예. 그럼 요 엔진이 만약에 나오게 되면 우리 뭐 수리온이나 뭐 마린온이나 이런 거에도 다 이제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직 수리온과 마린온 계획에는 들어가지 있지 않고요.
네.
다만 이제 1200마력 엔진 같은 게 그 클래스가 소형 무장 헬기랑 비슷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군요.
그래서 요거를 일단 검색을 하고 있는 건데 7000마력 같은 경우에 너무 세기 때문에 다른 헬기에는 못 넣고요.
네. 네. 아, <laughs> 예.
아마 이제 그 다른 이제 프로펠러 비행기를 만들 때 요런 데 파생될 것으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카이는 고정익기로 굉장히 이미지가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카이의 회전익기 기술 수준은 어느 정도일까요?
설계와 제작 부분에서 상당히 상위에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로터 블레이드 설계 같은 그 회전익기 핵심 부분도 이제 설계를 하고 이제 그 수리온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업그레이드 사업을 통해서 국산 트랜스미션도 지금 개발하는 단계라 가지고 전자장비는 말할 것도 없고 상당한 부분에서 이제 수준이 높아갔으나 숙제라고 할 만한 부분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음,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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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가망 인증 부분인데요.
네.
헬기를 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헬기가 진동이 엄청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게 핵심이에요, 사실.
네.
<laughs>
이게 진동이 많아가지고 단순히 아, 승차감 별로네 이렇게 하면 모르겠는데 이 진동 때문에 추락 사고라든가 고장이 날 수 있으니까 굉장히 민감한 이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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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많죠. 예, 예, 예.
요런 진동 설계나 이런 부분, 그 다음에 가망 인증이라 해가지고 헬기가 이게 안전하게 난다.
음.
그리고 이 헬기의 기체가 진동이나 이런 걸 잘 견딘다. 이런 거 설계하는 게 아직까지는 좀 부족한 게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런 진동 설계나 이런 부분들은 좀 많이 크리티컬하고 시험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국산 헬기가 이미 두 종 LAH랑 그 다음에 수리온이 있지만 LAH 경우에는 사실상 에어버스의 H15랑 생긴 게 똑같고 수리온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H215 옛날 푸마라고 불렀던 그런 생긴 건 비슷한데 동체 길이만 좀 짧아졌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때 네. 네, 푸마. 네. 네, 네, 네.
요게 이유가 동체 모양을 변경되면 진동 특성이 변경되고 이 진동이 문제가 있는 형상인지 아닌지 이거를 검증하는데 시간과 노력, 그다음 노하우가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아. 네, 네, 네.
그럴 시간이 없다 보니까 안전하다, 검증됐는데 요런 거를 이 기체 구조 단면을 그대로 들여왔는데 요거에 대해서 사실은 카이가 앞으로는 여기 많이 개발을 해야 되고 가망 인증 부분이 있습니다.
검증이 됐으니까.
가망 인증이 뭐냐면 이게 민수용 항공기 주로 사용된 건데, 아, 이 비행기 문제 없어.
음.
우리 그 민간 시장에 팔 수 있어. 이걸 승인을 하는 걸 미국이나 유럽에서 승인을 받는 건데 특히 미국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네, 네. 네. 아유, 그렇죠. 이게 그 미 교통항공국에서 받아야 되는 거죠.
네, FAA에서 하는데 굉장히 어렵고 그 다음에 명시적으로 요거 요거 해결하면 통과받을 수 있어요.
예, 예, 예.
이런 규칙이 없대요.
아.
약간 이게 묵시적인 그 뭐라 해야 되나 노하우?
그럼 처음부터 잘해서 해야 된다는 얘기네.
예, 그런 것도 있고 해서 사실은 요 가망인증을 받기 위한 노력이 수리온은 사실 민수용 가망인증을 받지 못해서 지금 임시 면허나 이런 걸로 하고 있고 군용으로 쓰이고 우리나라 최초로 수출할 수 있는 민수용 항공기가 이제 LCH가 나오는데 앞서 말했듯이 LCH는 H15랑 설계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H15가 가망인증 승인을 받은 절차 그대로 하면 승인을 받을 수 있다 해서 독자적인 설계로 이 가망인증을 통과하는 헬기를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네. 네. 그렇죠. 예. 음. 네. 음.
요게 아직은 이제 좀 카이가 앞으로 나가야 될 길이라고 합니다.
숙제. 그러니까 이런 좀 핵심적인 부분에서의 숙제가 있는데 이제 이 차세대 헬기도 지금 같이 병행해야 되는 입장이고 카이도 이쪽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굉장히 많은 연구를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군요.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세계 최고 성능의 그 회전익 항공기를 미국보다 10년 뒤에 나온다.
어,
그런데 엔진도 국산화된다.
음,
이게 KF-21, T-50과 굉장히 다른 거기 때문에 만약 이게 완성된다고 하면 저는 KF-21 만든 것보다 우리 항공우주산업이 한 단계 더 점프를 하는 엄청난 성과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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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우리랑 라이벌이라 할 수 있는 항공기술 라이벌이라 할 수 있는 일본이 우리보다 먼저 민항기나 민수용 항공기 만들어가지고 이제 MRZ 만들고 혼다제트 있지만 이런 회전익은 아직 우리 같이 만들 계획이 없거든요.
네, 네, 네. 아, 예, 예.
그래서 회전익 부분에서는 적어도 일본을 추월할 수 있는 게 이 XUH 계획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아, 예. 그럼 이제 우리가 좀 구체적으로 넘어야 될 큰 산이 뭐가 있을까요?
세 가지가 있는데, 산이 세 개가 있어요.
네. 네, 세 개.
<laughs> 제일 중요한 거 돈 문제.
그렇지. 돈 문제. <laughs> 돈 문제. 아.
거의 8조 원이 넘는 막대한 개발비를 쉽게 조달할 수 있을지 이게
야, 요즘 같은 분위기에서 이거 쉽지 않을 텐데.
이 국가적인 결심이 있어야 되는데 요거에 대해서 많은 시청자 여러분도 많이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지지를 해주셔야지 이게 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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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국제공동개발 파트너를 찾는 문제.
아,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아마 이제 오래된 밀리터리 매니아 분들은 이제 기억하시겠지만 수리온을 개발했을 때 국제공동개발을 벨, 레오나르도, 그 다음에 에어버스 중에 어떤 걸 할지 굉장히 논쟁도 많고 이랬었거든요.
네. 네.
지금 그때랑 비슷하면서 더 문제가 심각해요.
아, 그렇군요.
세 가지 방식을 이야기를 했을 때 처음 시콜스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그 이중반전 로터와 pusher 방식이 졌잖아요.
네. 네. 네.
플라라에서 주고 파라도 주고 이제 그 사람들이 차세대 회전기 만들 일감이 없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록히드 마틴과 연도 있으니까 좀 협조를 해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미국이 안 쓰는 방식으로 한다고?
아, 예. 그렇죠. 그건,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좀, 전 개인적으로 좀 가능성을 좀 낮다고 봐요.
네. 그리고 벨의 경우에 벨러가 이제 도입되고 이제 가장 검증됐는데 이 XUH의 성능 목표가 어느 정도냐면 약 3만 파운드의 무게에 8에서 12명 정도의 전투병력을 실는, 그래서 UH-60을 대체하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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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V280이랑 겹쳐요.
네. 아.
벨은 야, 너 국내 개발하지 말고 V280 사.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왜 미래의 라이벌을 키워줄 이유가 없죠.
또한 이제 벨 입장에서는 한국 시장의 수요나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좋은 솔루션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왜냐면 무인 항공기나 이런 것들도 티트로터가 이제 세상 그 수직 이착륙기 시장을 지배할 수 있는 계기가 한국과의 협력이 될 수 있어요.
음. 네. 그렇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그냥 V804 사.
그렇죠. 저도 그럴 것 같아요.
마지막 에어버스가 제일 적극적입니다.
네. 당연하겠죠. 일감이면 <laughs> 얘네들.
네. 그리고 개발 기간도 제일 줄어들 수 있어요.
아, 그래요?
그리고 에어버스가 아무래도 기술 이전 비용도 가장 싸요.
음, 음.
물론 에어버스는 나름대로 그 레이서라고 하는 비행기를 사용해가지고 유럽에 또 차세대 수직 이착륙 항공 계획이 있어요. 거기에다 밀어놓고 있는데 메인 로터는 하나고 그 다음에 pusher라고 하는 뒤에 꼬리 날개가 두 개인데 이게 이중반전 로터랑 다른 거는 이중반전 로터를 하는 시콜스키는 로터가 두 개고 pusher는 한 개인데 이 숫자가 달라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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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숫자가 달라지는 거죠.
그리고 pusher라고 하는 이 추진을 담당해서 속도를 높이는 로터가 조금 위험해요.
네. 아, 왜요?
이게 날개 끝에 붙어 있어가지고 사람이 타는데
아, 아, 그렇군요. 안전에 문제가 있군요.
와, 이거 여기서 낙하산 따다가 낙하산이 거기 걸리면 <laughs> 요거는 약간 농담 같은 것이긴 한데 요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이제 에어버스랑 같이 연구를 해야 될 것이고, 그래서 어떤 방식이 제일 좋으냐, 아직도 논란이 있어요, 이게.
그렇죠. <laughs> 빨려 들어가면 이게 큰일 나는 건데. 아, 아. 음. 그래서 뭘 쓸 건데? 그래서 뭘 쓸 건데?
예, 계속 tiltrotor 좋다, tiltrotor 좋다 하는데 사실 헬기로서의 성능 좁은 고역에서 이착륙을 하고 수직 이륙과 착륙을 할 때 안정성은 사실 이중반전이 훨씬 더 검증이 된 거긴 하거든요.
음. 그렇죠. 예.
카모프가 뭐 여러 가지 말이 있어도 카모프는 수십 년째 쓴 거고, tiltrotor 같은 게 속도가 빠르고 오스프레이가 좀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이게 소음도 좀 있고 추락 사고나 이런 안정성이 항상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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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정성 문제도 있죠. 네, 네.
이 수직 이착륙과 이렇게 할 때 이 tiltrotor를 각도를 변경하고 이런 것들을 컴퓨터가 다 제어를 해야 된대요.
네. 네.
사람이 하면 사고가 날 수가 있어서.
그렇죠. <laughs> 예.
와, 그리고 복합형은 이미 실증이 돼가지고 별 문제 없고 실용화가 좀 빠르게 될 수 있다는데, 반대로 속도랑 거리가 tiltrotor가 부족한데?
네. 아, 한참 떨어지는데, 사실.
예. 이게 뭐 그래도 한국 지형에 맞는 게 따로 있을 수는 있지만 이게 대해서 육군 관계자한테 물어봐도 이게 사람마다 호호가 좀 다르긴 해요.
그러니까 육군에서 한번 물어봤을 때 육군이 벨로에 굉장히 관심을 갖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 육군이.
예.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경기 이남에서 출발해서 논스톱으로 함흥까지 갈 수 있는 그런 능력 같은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 굉장히 중요시 하더라고요.
예. 사실 서울에서 이제 중국 본토까지 <laughs> 논스톱으로 <laughs> 예.
<laughs> 근데 왜냐하면 지금 현재 UH-60 같은 건 터무니없잖아요, 사실은.
공중급유가 필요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렇게 중간에 급유 없이 한 번에 원타치로 갈 수 있는 거, 거기에 굉장한 매력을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tiltrotor 기술이 아예 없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아마 이제 오래된 매니아 분들은 기억하실 수 있겠지만
카이에서도 한번 실증기로 tiltrotor 무인기 만든 거 제가 봤어요.
카리 항공우주연구원이 일단 먼저 TR60이랑 TR100이라는 tiltrotor 스마트 무인기라는, 예, 오래된 <laughs> 매니아 분들은 좀 기억하신다.
카리. 아. 아, 아, 아. 네, 예, 예, 예. 그 굉장히 오래된 얘기인데, 그 2000년대 초반 얘기인데, 그게.
예, 예, 그거를 이제 미국의 이글아이라는 무인기보다 더 먼저 나와가지고 실증적으로 이제 다 성과가 있었고, 그걸 기반으로 지금 카이의 차세대 4단급 무인기가 tiltrotor 방식을 채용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음. 네. 음. 아, 예, 예.
큰 틀에선 비슷하고 이런 거에 노하우나 도전을 우리가 이미 한 역사이기 때문에 tiltrotor에서 벨이 조금 비협조적이더라도 우리 독자 기술로 와, 이 정도까지 만드는데 니들이 협조 안 해줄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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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니들이 안 도와줘도 우리는 만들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다. 어.
이렇게 하면 벨이 좀 협상이나 이런 데 전향적인 자세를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희망을 가져봅니다.
아, 알겠습니다. 산이 세 개나 있다는 거 말씀해 주셔서 거기서 좀 걱정이 되는데 뭐가 어떻게 됐든 합리적인 결정을 내려서 이게 좀 차질 없이 우리 단군 이래 또 다른 최대 사업이지만 성공할 수 있는 사업으로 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특파원님 나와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관련된 소식이 나오면 대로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께 발빠르게 특파원님 모시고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